내가 20살 때 잠시 중국으로 교류를 갔다 온 적이 있었다. 이 프로젝트에는 100명 정도의 20대들이 참여했는데 중국의 대학교와 지역을 탐방하고 음식을 경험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프로젝트였다. 프로젝트 참여 몇 일째였나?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날은 중국의 어린이집을 탐방하는 날이었다. 빈부격차가 심한 지역이라 내가 간 지역은 정말 허름하고 변변치 않았다. 우리는 그곳을 탐방하고 자유시간을 잠시 가졌는데 총 6명씩 팀을 나눠 움직였다. 그런데 자유시간이 끝났는데도 돌아오지 않는 팀이 생겼다. 그 팀을 빼고는 버스에서 대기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20분 정도가 지났을까 그 팀들이 도착을 하게 되었다. 하지만 그 친구들의 표정은 여간 좋지 않고 당장이라도 울 것 같이 나타난 것이다. 우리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곧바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. 그들은 자유시간을 가져 이곳저곳 건물을 둘러보던 중 화장실에 가고 싶은 친구들이 생겨 근처 화장실을 찾게 되었다 한다. 그러다 어떤 건물에 뷔페같이 넓은 음식점을 발견했는데 그 음식점이 문을 닫은 듯 아무것도 없었지만 당연히 한국처럼 화장실이 있을 거라 생각했고 실제로 그곳에서 화장실을 발견하게 되었다 한다. 친구들은 다 함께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게 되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이다. 찰랑찰랑 부딪히는 새소리에 뭔가 싶어서 한 친구가 화장실 문을 열자 복도에 중국인 아저씨가 쇠로 된 잠금 장치를 들고 화장실로 오고 있었다는 것이다. 모두가 그 순간 비명을 지르고 건물 밖으로 뛰어내려갔고 결국 무사히 버스로 도망쳐 왔다는 이야기였다. 이 이야기를 듣고선 모두가 충격에 빠지게 되었다. 그 이후 여행은 더더욱 안전에 유의하게 되었고 한국으로 돌아오기까지 긴장감을 놓치지 않게 되었다. 그날 만약 그 친구가 쇠 잠금 장치를 들고 오는 중국인 아저씨를 먼저 발견하지 못했다면 설마 그 건물에 모두가 갇혀버렸을까? 만약 갇히게 됐다면 뒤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?